소토는 양아치다. 안녕하세요, 캠코입니다. 오늘 가져온 제품은 소토 레귤레이터를 가져왔는데요. 많이들 사용하시죠? 소토 레귤레이터 스토브 리얼트리 리미티드 에디션을 구입을 했어요. 한 삼 년, 사 년 됐어요. 케이스를 이거를 줘요. 이거를 거지 같은 걸 주는데 뭐 리얼트리라고 써있기는 하지만 거지 같아요. 가격이 얼만데 하드 케이스를 또 따로 팔아요. 그걸 넣고 다니라고. 그것도 한 이만 원, 삼만 원 하는 것 같아요. 소토 요, 이, 이, 요놈들이 그런 짓을 잘합니다. 제품을 잠깐 보면 요게 방열판, 방열판 부분이고요. 피는 방법은 이렇게 당겨서 피는, 피는 방식. 가스 들어가는 부분에 가스를 체결하는 이런 방식인데 뭐 간단하죠? 불 붙일 때 중요한 점은 한 바퀴 해도 가스가 나오지 않아요. 한 바퀴 반 가스가 나오지 않아요. 두 바퀴 정도면 가스가 나오죠? 엄청 세요. 세고, 물론 라이터로 불을 안 붙여도 밑에 보면 여기 가스 점화 장치가 있어요. 해볼게요. 켜져요. 근데 이 가스 키는 그 라이터 부분이 요 밑에 있어서 굉장히 불편해요. 근데 요놈들이, 소토 요놈들이 요런 걸 또 팔아요. 이런 걸 팔아서 여기다 껴서 키기 편하게끔 파는데, 저는 여기 껴있는 게 여기 있던, 여기 있던 거를 분실해서 못 쓰고 있어요. 얼마 하진 않아요. 이천 원, 삼천 원 밖에 안 하는데 정확한 가격을 모르겠습니다. 안 하는데 하여튼 못 써요. 그래서 무용지물이고 그냥 마음 편하게 가스로 키고 있습니다. 키고 있는데 또 하나 밑에 보시면 저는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테이핑을 해놨는데 굉장히 미끄러워요.
미끄러워서 이 테이핑을 해놨는데, 요 테이핑 말고 고무 같은 거를 또 팔아요. 낄 수 있게, 이렇게 낄 수 있게. 그것도 또 따, 따로 팔아요. 나쁜 놈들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맞게끔 바람막이 또 따로 팔아요. 바람을 막을 수 있는 바람막이도 굉장히 비싼데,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식하는 왕관인데요. 이거를 이 부분, 여기 부분을 휘어서, 휘어서 해바라기처럼 휘, 이렇게 휘어서 장착하는 겁니다. 그럼 이게 여기가 휘어 있어서 평평해지게 만들어서 바람막이 역할을 하는 그런 작업, 디아이와이 작업들을 한다고 해요. 한번 해볼 건데 성공하면 대박이죠. 소토 가지고 있는 친구들한테 선물을 해도 되고 별로 품 안 들이고 그런 제품이 있고, 그리고 또 여기에 알 수 있는 게 현무암 같은 돌로 만든 불판이 나와요. 요만하게 조그맣게 손바닥만하게 불판이 나와서 거기다가 혼자 이제 구워 먹을 수 있게끔 그런 게 나와요. 사실 요런, 이건 감성 제품으로 변신시킬 수가 있는데, 요거 대신에 이렇게 가죽 워머를 싼 가스를 이렇게 끼워 놓으면 엄청 이쁘죠. 그리고 조그만 가스로 하는 가스 워머가 없어가지고 이걸 사긴 했는데 조금 해도 이쁠 것 같아요. 이쁠 것 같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백패킹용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큰데 그래도 감성과 불 크기, 세기 같은 거를 고려했을 때 뭐 이만한 자-, 제품이 없을 것 같아요. 접는 방법은 당겨서 위로 당겨서 이렇게 접으면 이만하게. 그래서 저 아까 거즈 같은 거에다가 넣어놓으면 되고요. 이 정도로 리뷰를 마쳐볼까 합니다. 결론은 제품은 좋으나 소토는 양아치다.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안녕히 계세요.